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우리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우리 새가족 환영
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, 솔직히.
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저를 살리셨기 때문에 이곳에 온 것입니다.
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왔고 항상 기도의 불이 끊이지 않는 교회였던 것 같아요.
정말 새가족을 너무 환영해 주시는 게 정말 가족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
계속 사람이 늘어가는 것 같고 젊은 교회 같고
다른 교회에 비해 더 은혜였고 되게 여러 성도님들께서 항상 밝게 인사해 주시고
조정임 전도사님이 꾸준하게 또 와서 관리해 주시고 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
그 새가족이 적응하는 기간 동안 합심해서 적응을 돕는 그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고
너무 좋은 거예요. 특히 이십사 시간 교회가 열려있고 목사님이 너무 좋으시고 또 특히 우리 안씨 분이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했고요.
게다가 우연히 이훈호 권사님 당근마켓에서 만났어요.
그래서 분위기도 편안하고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잘 인도해 주시는 좋은 분위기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